집을 찾을 때 위치와 구조, 인테리어 등 많은 조건을 고려하시는데요. 죽전역 12분 거리에 심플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와 매력적인 구조의 집은 어떠세요? 매주 만나는 집에 대한 이야기 위클리 하우스의 차지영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에 위치한 단독형 타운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100여 세대의 수직형 그리고 단독형 타운하우스가 모여 단지를 이루고 있는 이번 현장은 벌써 많은 분들이 입주해서 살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여기 단독형 타운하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조만간 수직형 타운하우스도 촬영하러 와야겠어요. 죽전역과 가까운 대규모 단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앞쪽으로는 수직형 타운하우스와 상가가 배치되어 있고요. 단독형 타운하우스는 뒤쪽으로 20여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가 오늘 보실 샘플하우스인데요. 지하 벙커 위로 3층 집이 올라간 형태로 대지 면적은 약 100평, 건축 면적은 약 70평이고요. 지열난방, 상수도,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에는 주차가 3대 이상 가능하고요. 안에 집 내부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주차장처럼 이용하셔도 되겠지만 공간이 워낙 넓어서 멀티룸처럼 사용하셔도 괜찮겠어요. 안쪽으로는 지열 보일러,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지하 현관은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바로 계단과 연결됩니다. 여기 대문을 통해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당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잔디와 화단, 석재 테라스가 적절하게 배치되어 있네요. 이쪽 포치 옆으로 어닝 정도만 해주시면 이 공간을 활용하기 더 좋겠어요.
현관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1층에는 거실과 주방, 방과 욕실이 자리합니다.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은 창을 2개 설치했는데요. 이쪽 채광창에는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큰 창은 마당에서 보셨던 석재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포세린 타일과 원목마루, 벽체와 천장은 도장과 도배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이 기역자 형태라서 거실과 주방도 기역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11자 형태의 싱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일랜드 조리대는 세라믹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천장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살짝 작은 주방을 자칫 복잡해 보이지 않도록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이 뒤로 미니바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벽면에 심심하지 않게 수납을 만들어서 디자인과 실용성을 한 번에 채웠고요. 이쪽이 아까 지하에서 올라오는 계단실입니다. 거실 옆으로 방과 욕실이 있는데요. 예쁜 아치를 만들어서 분위기를 올려주네요. 조적 파티션이 시공된 욕실입니다. 여기는 1층 방입니다. 아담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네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2개, 다용도실과 발코니가 자리합니다. 여기 방부터 보겠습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붙박이장과 욕실이 있습니다. 여긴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네요. 여긴 다용도실인데요. 보조 주방과 세탁실의 역할을 합니다. 콤비냉장고와 싱크볼, 전기 쿡탑과 후드, 그리고 워시타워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끝으로 발코니와 연결된 터닝 도어가 있어서 빨래를 자연광에 널기에 좋겠네요.
안방이 굉장히 크네요. 창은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고 침실, 드레스룸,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욕실은 간살도어로 분리되어 있고요. 아담한 드레스룸이 있고 옆으로 욕실이 자리합니다. 욕실에는 편백나무 욕조가 시공되어 있네요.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층마다 계단 마감재가 다른데요. 독특하네요. 3층에는 다락방과 테라스가 자리합니다. 이 안쪽 공간이 생각보다 넓은데요. 층고도 높고 창도 크게 배치되어 있네요. 이쪽 낮은 공간은 수납으로 마감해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수납장 안쪽은 깊이감이 상당해서 또 하나의 공간처럼 느껴지네요. 이쪽 복도 옆으로 옥상 테라스가 연결됩니다. 적당한 크기의 옥상 테라스인데요. 단지가 다 완성되면 야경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 분당선 죽전역까지 자차 12분 거리라서 생활 인프라가 그렇게 멀지 않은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집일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샘플하우스의 분양가는 13억 원입니다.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한 집들이 많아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상담을 통해 니즈에 맞는 집을 함께 찾아드리겠습니다. 방문 예약이 필요하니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통을 통해 꼭 연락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현장을 찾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